안녕하세요. 오늘은 쉽게 한국어를 학습할 수 있는 최고의 드라마 Top five. 첫 번째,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. 이 드라마는 천구백팔십팔 년을 배경으로 한 가족들의 이야기를 다루며 삶의 소소한 순간들을 따뜻하게 그려냅니다. 일상 대화와 풍부한 한국어 표현을 통해 한국어 학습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두 번째는 괜찮아 사랑이야 이천십사입니다. 이 드라마는 정신질환과 관련된 이야기를 다루며 감정 표현과 대화 스타일을 통해 자연스럽게 한국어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역도요정 김복주입니다. 이 드라마는 청춘 스포츠 로맨스 드라마로 젊은 캐릭터들의 생생한 대화와 사회적 상황을 통해 실제 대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한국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내 아이디는 강남민입니다. 외모와 자신감을 다루는 이 드라마는 다양한 대화와 표현을 통해 한국어 학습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종합병원은 배경으로 한 친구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의료 용어와 일상 대화를 통해 더 많은 한국어 표현을 익힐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한국 드라마를 통해 쉽고 재미있게 한국어를 학습해보세요. 자연스럽게 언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겁니다. 함께 즐겁게 한국어를 배우며 한국 문화를 느껴보세요. 감사합니다.